아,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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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 집 가서 뭐 해먹지, 뭐 해먹지? 아, 냉장고에 있는 게 별게 없을 텐데. 아, 배고파. 짜증나 죽겠다 진짜. 아, 배고프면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몰라. 다들 그렇지 않나? 배고프면 에이 에이 화난다. 에이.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요리해 먹어야지. 모자도 썼으니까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확인 좀 해보자. 일단 돼지고기? 아, 맨날 돼지고기야. 이걸 또 뭐 해 먹어? 토마토. 냉장고에 어제 먹던 게 있을 텐데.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일단 다 챙겨가지고. 으쌰. 아, 계란이 없네. 안녕, 꼬꼬들아. 꼬꼬꼬꼬꼬꼬. 너희들의 맛있는 영양분을 나눠주겠니? 야, 오늘은 알을 안 쌌네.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고마워, thank you. 그러면은 여기 하나. 넌 없어? 잠깐만 보니. 저기요, 친구요. 같이 노래. 아, 그냥 가나? 야, 자, 완성했다. 아, 한참 배고팠는데 일단 이거를 데펴 먹어야지. 온도가 따뜻한가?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손가락, 손바닥 익는다. 이걸 이제 쓱 넣어서, 아, 따뜻하게 구워야지. 자, 굽는 동안 나는 뭐하고 놀까? 아, 빨리 구워져라. 배고파요. 뚜루뚜뚜. 배고파요. 뚜루뚜뚜. 아, 안 되겠다. 그냥 새거 먹어야겠다. 아, 냉동으로. 아, 맛있어, 맛있다. 아, 다 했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었겠다. 설거지만 하면 오늘 하루 그냥 든든하게 지낼 수 있겠는걸? 유튜브 KD키드 유튜브 보러 가야지. KD키드 유튜브 구독해야지. 아이, 뭐 설거지냐? 제대로 안 되겠네. 쓰레기통으로. 에이, 자, 아이, KD키드 유튜브 구독, 좋아요, 모자를 툭. 아, 오늘 참 좋았다. 아, 배부르게 잘 먹었네. 다음에는 뭘 할까?